2025년 5월 그동안 온램프 기간을 통해 학자금 대출 연체에 따른 강제징수 유예가 공식 종료되며 수백만 명의 학생과 졸업생들이 다시 매달 상환 압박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유예 조치를 연장해왔지만 트럼프 행정부에 와서는 5월에 연체자 대상 강제 징수가 재개됩니다. 이는 재정 건전성과 정책 전환 필요성 속에서 결국 정상화 수순에 들어간 것입니다. 문제는 청년층의 재정 여력입니다. 팬데믹 이후에도 고용 회복 속도는 더디고 물가는 높아졌으며 대출 이자율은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이 월 수백 달러에 이르는 상환금을 부담스러워하고 있으며 소비 여력 위축과 경기 둔화의 악순환이 우려됩니다. 또한 이번 조치는 개인의 재정뿐만 아니라 교육 재정과 정부, 부채 관리에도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학자금 대출 시스템 자체를 전면 개편하지 않으면 미래 세대의 교육 접근성마저 위협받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유예는 끝났고 선택의 시간은 도래했습니다. 부채를 갚을 것인가, 제도를 바꿀 것인가.